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이토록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 칼빈 대학에 이어진 교회를 세워주시니 참으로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그로 인해 이어진 교회가 이 지역에서 주님의 복음과 사랑이 흘러넘쳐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을 주님의 손길로 어루만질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지역교회와 함께 이 시대에 직면한 세상 타락과 윤리와 도덕이 땅에 떨어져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의 복음과 사랑으로 서로 상생하며 나아가는 이어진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구하옵기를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장차 오실 주님을 생각하며 이곳 이 지역에서 이어진 교회가 하나님의 복음으로 세상의 빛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주간입니다. 이어진 교회의 성도 모두가 죽음에서 다시 부활하신 주님을 생각하며 우리 모두가 분리개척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주님의 성전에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며 개척으로 어려움을 이겨내는 이어진 교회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께 영광 올리옵고 이상훈 담임 목사님을 세워 주셨사오니 칼빈 동산에서 주님의 복음이 이 지역에 널리 퍼지게 하시고 하나님과 이어지는 예배와 은혜가 넘치게 하사 성도들에게 감동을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경배와 찬양을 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